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무서운 태풍 속에서도 우리 친구들 무사하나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기 위해서 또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 화면 앞에 나온 모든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보러 떠날게요.
예수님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때에 너와 나 예수님 기다리며 기대해. 예수님 약속하신 그 말씀 I will back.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Kingdom come. 예수님 말씀 듣고 내 마음이 두근두근 약속대로 다시 오실 우리 우리 예수님 언제 어떻게 알 수는 없지만 예수님 약속 믿고 기다려요. 두근두근. 아멘. 예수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우리 마음 모아 예수님 정말 정말 기다려요. 아멘. 예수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어서 오세요. 하나님 나라 소망하며 킹덤 come 기쁨으로 예수님 기다려요. 그 다음에 예수님 만난다면 두근두근 말씀대로 살았구나 쓰담쓰담 칭찬받죠? 매일 그 약속 기억하며 거리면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가득가득. 아멘. 예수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우리 마음 모아 예수님 정말 정말 기다려요. 아멘. 예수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어서 오세요. 하나님 나라 소망하며 킹덤 come 기쁨으로 예수님 기다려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오늘도 예배의 시간을 지킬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 비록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없지만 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이 시간 우리 마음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어, 이 시간 전도사님께서 귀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어, 귀한 말씀이 어, 우리 친구들의 귀한 영의 양식이 되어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어, 귀한 힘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 주님, 어, 어렵고 힘든 시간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쓰러져 지쳐 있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말씀과 찬양을 가까이 하여 오히려 주님과 더욱 친밀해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세요. 주님, 어, 우리가 다시 만나 모여서 예배하는 그 시간까지 우리 친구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한 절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할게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여러분, 지금 여러분을 비추고 있는 것이 무엇이죠? 네, 바로 빛이에요. 예수님이 들고 계신 게 바로 빛인데요. 이 빛은 우리의 피부로 느껴질 수도 또 손에 잡히지도 않지만 우리 눈을 눈부시게 할 만큼 확실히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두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어요. 오늘은 빛에 대한 비유의 말씀을 함께 들어보도록 할게요. 예수님께서 산에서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복에 대해 말씀을 하신 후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산 위에 높은 지형에 위치한 동네가 눈에 띄어 잘 보이듯이 빛도 어두움 가운데 숨을 수 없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빛처럼 숨을 수도 없고 밝히 빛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한다는 걸까요? 먼저 빛이 가지고 있는 특징과 역할을 찾아볼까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고 부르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창세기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이렇게 쓰여 있어요.
빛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가장 첫 번째로 만드신 것이에요. 그만큼 빛이 중요하며 세상 만물에게 가장 필요한 것 중 하나지요. 빛으로 낮과 밤을 분리하였고 또 모든 생명체가 이 빛을 통해 생명을 연장하고 성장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에 이 빛은 그 존재 자체가 매우 귀하고 가치가 있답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은 야곱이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아들이었어요. 요셉은 꿈을 꾸는 소년이었지만 그 꿈 때문에 형제들에게 미움을 당하게 되고 결국 강제로 노예로 팔려가 버리기까지 되었어요. 요셉 눈앞의 현실은 마치 캄캄하고 문제투성이고 절망뿐인 인생인 듯 보였어요. 그러나 요셉은 어떤 곳으로 가든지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였고 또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였어요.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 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을 향해 불평을 하며 나태하게 있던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성실하게 맡은 일을 지혜롭게 처리했어요. 그래서 이를 지켜보던 보디발의 눈에 띄어 집안의 모든 일을 맡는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어요. 뿐만 아니라 또다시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상황 속에서도 간수장의 마음에 쏙 들도록 모든 일을 해결해 나아갔어요. 요셉은 어디에 있든지 그곳에서 유익과 복이 된 것이었어요. 이 비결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 부끄러운 죄를 멀리하고 날마다 믿음으로 저버리지 않고 진실로 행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노예의 모습일지라도 감옥에 갇힌 자의 모습일지라도 칭찬받고 인정받는 자가 된 것이지요. 결국 요셉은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하여 애굽의 바로왕의 꿈을 풀이하게 되었고 애굽 전체를 관리하는 총리가 되는 놀라운 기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어요. 요셉의 인생은 세상을 밝히는 빛과 같이 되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빛의 역할 첫 번째는 숨겨질 수 없어요. 흉악한 범죄나 죄는 주로 밤중에 일어나요. 왜일까요? 바로 사람들 눈에 잘 보이지 않고 자신을 숨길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어둡고 캄캄할수록 그 가운데 나타나는 빛은 더욱 뚜렷이 보여요. 우리는 요셉처럼 빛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자가 되어야 해요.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 은혜를 입음으로 빛의 사람들이 되었어요. 더러운 죄에서 용서받았으며 천국 백성의 자격을 갖추었어요. 그렇기에 세상에 나아갔을 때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빛이 나야 해요. 밝게 비추어져 당당히 세상에 우리를 나타내야 하고 예수님을 나타내야 해요. 또 어두움과 맞서야 합니다. 죄와 나쁜 습관들로 얼룩져 가려지지 않게 해야 해요.
빛의 역할 두 번째는 인도자의 역할을 합니다. 손전등은 어두운 밤길에서 길을 인도해주는 역할을 해요. 이처럼 세상 사람들이 어두운 가운데 길을 잃고 방황할 때 우리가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는 인도자의 역할을 해야 해요. 그렇다면 인도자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복음을 전하는 것이에요. 복음을 말로도 행동으로 전할 수 있어요. 세상의 사람들이 친구를 미워하고 험담이나 욕을 하는 나를 보고 과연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먼저 선한 행동으로 모범을 보여 예수님을 나타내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나를 통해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하는 것이 진정한 인도자로서의 역할이에요. 세 번째 빛의 역할은 만물을 비추어 유익하게 해줍니다. 만약에 세상에 빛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형광등을 켜면 될까요? 아니면 가로등만 있으면 아무리 캄캄한 밤이어도 괜찮을까요? 아니에요. 곧 무서운 추위가 찾아올 것이며 모든 생명들이 빛을 통해 받던 에너지가 사라짐으로 고통스러워하다가 멸망하게 될 거예요. 빛은 만물을 밝히는 역할도 있지만 생명을 유지하도록 에너지를 공급하는 아주 중요한 일도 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이와 같이 세상에 유익을 주는 참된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소망해요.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돕고 친구를 위해 희생하는 것도 유익이 되는 일이에요. 부정적인 생각과 불안, 근심은 모두 예수님의 이름으로 힘차게 무찌르고 긍정적인 마음과 모두에게 웃음과 힘을 주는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빛의 역할 네 번째, 존재하고 있는 것이 믿어져요. 빛은 빛을 받는 사물이 있기 때문에 볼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이에요. 내 손에 담을 수도 없고 저장할 수도 없어요. 그럼에도 우리는 빛이 존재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고 믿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는 말하는 경우를 본 적이 꽤 있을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는 느낄 수 있어요. 바로 말씀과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역사하심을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계심을 믿을 수 있어요. 초등부 친구들, 우리는 세상의 빛이에요. 어두운 이 세상을 밝히기 위해 더욱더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 한 발자국 더 가까이 가는 여러분이 되길 바래요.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을 다시 한번 떠올리며 정리해 봅시다. 세상 속에서 빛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우리 다 함께 천천히 읽어볼까요? 첫 번째는 숨겨질 수가 없어요. 두 번째는 인도자의 역할을 해요.
세 번째는 만물을 비추어 유익하게 해줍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존재하고 있는 것이 믿어져요. 우리 친구들 오늘 들은 말씀 잘 떠올리며 한 주간 빛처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우리 기도문 보며 말씀을 기억하고 되새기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손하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입니다. 죄로부터 어두워진 세상의 빛으로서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을 펼치게 해주시고 길을 몰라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는 천국으로 인도하는 인도자의 역할을 감당하게 해주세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는 전도사님과 함께 약속했었죠. 소금과 같이 한 주간을 살아보자고 약속했었는데 요번 한 주간에는 빛처럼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가족들에게 또 친구들에게 좋은 영향력, 선한 영향력을 많이 끼치는 한 주간이 되기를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